안녕하십니까. 기상청 기상레이더센터 석미경입니다. 오늘은 레이더 강수량 추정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는 강수량을 관측하는 장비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레이더 반사도 관측, 레이더 강수량 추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에 강수량을 관측하는 장비로는 우량계, 레이더, 위성 등 다양한 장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량계와 레이더는 지상에서 강수량을 관측합니다. 우량계의 경우 지면에서 강수량을 추정, 관측하여 어, 참인값을 관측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 지점에서 관측하므로 공간 해상도가 다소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레이더의 경우 상공에 있는 강수량을 관측함으로써 지상에 있는 강수량과 차이가 있습니다. 반면 넓은 영역에 대해서 강수량을 관측하여 공간 해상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이시는 그림은 왼쪽은 우량계에서 관측한 강수량의 분포도이며 오른쪽은 레이더에서 관측한 강수량의 분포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량계의 경우 공간 해상도가 다소 떨어지지만 정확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오른쪽에 레이더 같은 경우 고해상도의 레이더 격자 강수가 추정되어 보다 정확하고 상세하게 강수 정보를 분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레이더에서 강수량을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더의 경우 강수량을 바로 관측하는 것이 아니라 반사도라는 관측 변수를 관측하여 강수량으로 환산하게 되겠습니다. 반사도의 경우 레이더가 송신한 전력과 수신한 전력의 비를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시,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단위 부피 내에 강수량의 입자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 입자의 크기가 얼, 크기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이 반사도는 높고 낮음이 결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반사도 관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반사도는 송신, 송신 전력과 수신 전력의 비가 되겠고요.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와 같은 계산식으로 산출되게 되겠습니다. 수신 전력의 경우 어, 레이더가 방사한 송신 전력 레이더 하드웨어에서 결정되는 상수 C, 그 다음에 레이더가 강우인지 강설인지의 입자 타입에 따라서 결정되는 인자 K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또한 그 강수 입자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에 대해 비-, 반비례해서 결정되게 되겠습니다. 또한 강수 입자로부터 후방 산란되는 그 신호의 반사도 인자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결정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반사도 인자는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단위 체적 내에 입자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개수를 의미하고요. 입자 직경의 육승에 비례해서 결정되게 되겠습니다. 이 반사도 인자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수식이나 단위가 복잡하여 이와 같이 로그 스케일로 변환하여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산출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 체적 내에 직경이 일 밀리미터인 수적이 만약 한 개가 들어있다면 이와 같이 계산하여 최종적으로 영 디비지가 계산되게 되겠습니다. 또 한 번 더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 체적 내에 만약 직경 일 밀리미터인 입자가 육십사 개가 들어있고 단위 체적 내에 직경 이 밀리미터인 입자가 한 개가 들어있다면 반사도는 어떻게 계산될까요? 어, 입자가 육십사 개가 들어있고 주-, 직경이 일이어서 최종적으로 계산되면 십팔 디비지가 계산이 되고요. 단위 체적 내에 입자가 한 개가 들어있고 직경이 이 밀리미터인 경우 최종적으로 계산을 하면 십팔 디비지가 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어, 사례는 단위 체적 내에 입자가 육십사 개가 들어있고 한 개가 들어있다는, 어, 극명하게 다른 사례이지만 입자 직경이 이 밀리미터, 어, 단위 체적 내에 한 개가 들어있는 경우 입자의 직경이 이 밀리미터이므로 최종적으로 계산하면 각각이 반사도가 똑같게 계산되는, 어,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왼쪽의 경우 이슬비 같은 경우 혹은 오른쪽 같은 경우는, 경우는 우박의 예시가 되겠고요. 그래서 단위 체적 내에 입자의 크기가 큰 것이 많이 들어있을수록 반사도, 반사도가 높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큰 입자인 우박이 들어있을 경우 반사도가 크게 관측된다는, 어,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다양한 사례이고요. 단위 체적 내에 입자가 한 개 혹은 열 개 혹은 백 개가 들어있을 경우 반사도가 어떻게 나오느냐 계산을 해보았고요. 어, 입자의 개수가 어, 비례적으로 증가한다고 하여도 반사도가 로그 스케일이므로 각각 영, 십, 이십 디비지로 관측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어, 앞서 반사도가 단위 체적 내에 입자가 몇 개 들어있는지 직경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비례하여 증가한다는 것을 설명드렸고요. 그렇게 들어있는 입자를 강수로 환산하는 식을 이용해서 저희는 최종적으로 강수량을 추정하게 되겠습니다. 그것을 지알 관계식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G는 앞서 설명드렸던 반사도 인자가 되겠고요. R은 최종 환산된 강우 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알 관계식은 여러 연구나 관측에서 파라미터 에이비를 설정해 두고 이 값을 적용하여 반사도로부터 강수량을 추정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레이더에서 삼 차원적으로 반사도를 이와 같이 관측을 하였다면 지알 관계식을 적용하여 최종적으로 강우 강도를 이와 같이 추정하여서 산출하게 되겠습니다. 강수량을 추정하는 지알 관계식은 여러 가지 형태가 존재하게 있고요. 강수 타입이나 그 관측된 위치에 따라서 다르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층운형 강수 혹은 대류형 강수, 열대성 강수, 강설 타입 등 다양한 타입에서 강우 관계식, 지알 관계식이 결정되게 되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은 이천십삼 년 칠월 십사일에 한반도 전체에 대한 반사도 어, 분포가 되겠고요. 이렇게 한반도 중부 지역의 강수가 나타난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이와 같은 반사도 분포에 대해서 지알 관계식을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강우 강도는 다양하게 분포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강수 관계식이 다양하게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관계식에 따라서 강수량이 어떻게 추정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여드리는 도표는 어, 각 강수 추정식에 대해서 반사도별 강우 강도가 환산돼서 나오는 것을 그래프로 나타내었고요. 만약 예를 들어서 어, 층운형 강수의 식이라고 했을 때 어, 여기 십오 디비지일 때 환산을 해보면 이와 같이 계산해서 강우 강도는 영 점 삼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어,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저희는 반사도로부터 강우 강도를 다양하게 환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처음에 보여드렸던 한반도 전체의 반사도 분포로부터 각 식을 적용했을 때 강수량이 어떻게 다, 다르게 나오는지 어, 설명하는 그림이고요. 만약 왼쪽과 같이 어, 지알 관계식이 어, 변수, 어, 파라메터 이백과 일 점 육을 사용했을 때는 분포가 이와 같이 나타나고요.
어, 오른쪽과 같이 강설에 사용되는 파라메터 이천과 이 점 영 파라메터를 적용했을 때는 이와 같이 분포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강수 타입이 어떻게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어, 각각 강수식을 다르게 하여 강수량을 최종적으로 추정할 수 있겠고요. 어, 이렇게 해서 좀 더 지상에 가까운 강수량을 추정하도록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레이더 반사도로부터 강수량을 어떻게 추정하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런 강수 분포를 통해서 조금 더 고해상도의 강수량을 분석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